태양광 발전 사업은 개인 또는 법인 등 기업의 규모에 상관없이 누구나 투자가 가능한 친환경 재테크입니다. 특히 저금리 시대에 안정적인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니어 투자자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태양광 발전 사업을 진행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사항은 구상 중인 프로젝트에 대하여 믿고 맡길 수 있는 견실한 전문 시공업체를 섭외하는 일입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안정적인 유지관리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전력 수급의 장애 발생을 미연에 방지해야 향후 원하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사업주는 반드시 태양광 발전소 완공 후 에스엠피 및 알이씨 거래 대행은 물론 장기간 운영이 필요한 태양광 발전소의 기기적인 특성상 오랜 시간 사후 관리를 책임감 있게 수행할 수 있는 하자보수 이행 능력을 지닌 유수의 시공업체와 시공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한국신재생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으로 위탁, 대행하여 귀하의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을 돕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의 모든 것, 한국신재생서비스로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